아, 영도랑 저는 또 아침 산책에 나왔습니다. 아침부터 태양은 장렬하고 있네요. 너무 바빠요. 요즘 회사 일도 많고 맨날 야근이고, 어제는 또 새벽에 출장, 출장 갔었고, 갔다 와서도 또 야근하고, 그냥 뭐 숨 돌릴 틈이 없네요. 집에서도 할 일이 많고. 아, 빨리 여름 휴가가 왔으면 좋겠네요. 또 여름 휴가는 휴가대로 또 쉬지를 못하겠죠. 아직 애가 어리니까. 언제쯤 저한테 휴식기가 올까요? 여러분들은 책 좋아하세요, 책? 저는 어려서부터 책을 참 좋아했는데 집에 책이 많았어요. 많았고, 어, 매년 책을 좀 많이 샀었는데 요 몇 년간은 책을 거진 안 보다가 작년 연말에 또 거센, 거센 파도에 휩쓸리면서 또 책을 한 권 읽었는데, 책을 여러 권 읽었죠, 그때. 또 사는 게 힘들어서 두려움 없이 사는 법이란 책을 읽었는데 그때 많은 도움 됐어요. 두려움 없이 사는 법. 아, 저 같은 경우는 티비를 안 봅니다. 티비를, 티비를 거진 안 본다 생각하면 됩니다. 예능 뭐 이런 거 잘 안 봐요. 특히 예능을 엄청 싫어해요. 예능을 엄청 싫어해요. 그냥 보, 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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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 위해서 본다는데 저는 예능 보는 게 저한테 시간 낭비더라고요. 그래 웃기지도 않고 억지스럽고 마치 대본으로, 대본으로 짜맞춰 웃기는 것 같고. 그래서 주로 태-, 티비는 거의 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뭐 소파 위에 누워서 소파맨이 된 적도 없고 티비를 안 보니까. 차라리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운동을 나가죠. 애가 태어나기 전에는 거진 그렇게 했죠. 토요일, 일요일이면 여섯 시에 나가가지고 두 시간 걷고 뛰고, 이제 지금은 그걸, 그걸 못해요. 왜냐면 <laughs> 여섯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이 우울증이 깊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지를 못하거든요. 아침, 원래 제가 아침형 인간인데 아침에 일어나지를 못하니까 평생을 아침형 인간으로 살았는데 새벽 여섯 시에 일어-, 기상하는 지금은 일어나는 게 제 의지로 안 됩니다. 그 의지로 극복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근 사십 몇 년을 아침형 인간으로 살았던 제가 어느 날 아침에 아침형 인간이 되지도 못하고 되기 위해 발버둥 치는데도 안 되면 그거는 제 의지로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천성이 아침형 인간인데 아침을 빼앗겼죠. 우울한테. 우울한테 아침을 빼앗겨버렸다. 어, 뭔, 왠지 문구가 좀 상큼한데요. 하여튼 그 막 힘들 때 이럴 때 저는 뭐 다큐멘터리 같은 거 잘 안 보는데 다큐 이런 거 이제 힘들 때는 에세이를 좀 봐요. 에세이. 에세이를 보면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영도, 영도 그 제가 출장 갔을 때 작은 오라버니 산책시키는데 <laughs> 아침에 짧게 인사하고 바로 출장 갔거든요. 새벽 다섯 시에. 예, 산책을 같이 못해서 그런지 아쉬웠는지 산책하다가 산책 도중에 제 차를 발견하고는 거기에 달라붙어서 계속 냄새 맡으면서 떠나지를 않았다 하대요. 나 이거 안쓰럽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고. 어? 응가? 봉다리는 들고 왔습니다. 아이고, 뭐 많이도 한다. 이거는 조금 이따 치울게요. 어차피 수분을 좀 날려야 되니까. 또 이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안 치우고 간다고. 저도 수분 날리는데. 참 사람마다 입장이 다 다르죠. 오늘도 주저리 주저리 아침부터 제가 말이 많네요. 하... 제가 참 스피커를 좋아하는데 뭐 돈에 여유가 있어서 음악을 즐기는 건 아니에요. 제가 가진 뭐 앰프랑 스피커 합해봤자 고작 뭐 한 이십 몇만 원 다 합해, 제가 가진 모든 걸 다 합해봤자 이십 몇만 원.
그 정도가 제가 음악 생활을 즐기는 제 마지노선입니다. 그 이상의 돈은 안 써요. 욕심 부리지도 않고. 그 한번 욕심 부리면 백만 원대, 또 백만 원대 갔다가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 뭐 수천만 원대로 가는 사람들도 천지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어차피 바꾸면, 스피커를 바꾸면 또 그 스피커에 익숙해지면 또 다른 소리가 궁금해지는 건 뻔한 지사. 만족하며 살아야죠, 적당히. 저는 차도 안 바꿔요. 차도 이천육 년, 이천십 년도에 사가지고 그때 아반떼 천육백만 원짜리를 뭐, 어, 단종된다고 해서 단종 모델의 재고, 그리고 전시 차량, 이런 등등 기타 등등 이유로 천오십인가 샀어요. 오백오십만 원을 할인받아가지고 단종된 차량을 샀는데 그 차를 지금까지 제가 몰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산 차를. 차 욕심 없어요. 절대 없습니다. 돈 많이 챙겨도 차는 바꿀 생각 없어요. 비싼 차 바꿀 생각 없어요. 실용적인 차를 원하지. 돈이 있어도 그래 안 할 겁니다, 저는. 어차피 소모품인데. 남에게 드러내기 위한 과시욕의 상징이죠, 지금은. 자기 만족과 동시에. 음악 듣는 거 정말 좋아합니다. 진짜 좋아해요. 책 보는 거, 등산, 걷고 뛰는 거, 음악 듣는 거, 아, 또 영화 보는 거. 취미는 많네요. 그러고 보니까. 취미는 많은데 <laughs> 그 많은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다 못하고 있으니, 다 제 원대로 못하고 있으니, 못하고 있으니, 이 뭐, 기차가 달리를, 달리지를 못하네요. 폭주기관차는 그걸 다 해야 하는데, 좋아하는 거 많네요. 몰랐네요. 잊고 살았네요. 먹고 사느라 까맣게 잊고 살았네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목욕도 좋아하고, 목욕탕 가는 거 좋아하죠. 이제 그만, 영도 그만. 목욕탕 가면 꼭 냉온수 욕을 하죠. 번갈아 냉온, 냉온 마찰? 냉온 마찰이라 해. 전화가 와서 영, 영상이 잠시 끊겼네요.
가자. 영도, 너도 빨리 회사에 휴가가 와야 좀 자주 갈, 자주 들어갈 건데. 가자. 무슨, 영도 제가 그 견사 안에 화분이 한 개, 화분을 한 개 놔뒀는데, 그거 봉숭아거든요, 봉숭아. 집에서 봉숭아 키워보려고, 애가 이제 봉숭아 물들이고 싶다 해가지고, 어, 봉숭아 씨를 몇 개 뿌렸어요. 화분에 심었는데, 그게 싹을 틔워가지고, <clears throat> 영도도 꼭 구경, 같이 한번 좀, 그, 영도와 같이 고, 생, 공존하라고, 아, 화분을 한 개 구해가지고, 심어가지고 영도한테 넣어줬는데, 죽어가고 있네요. 분갈이를 잘못했는지, 안타깝게도 꽃을 피워보질 못하고, 저희 집에 있는 건 엄청 많이 폈, 많이 자랐어요, 지금. 꽃은 안 폈는데, 많이 올라왔는데, 가지들이. 오히려 해삭이 더 지지부진하더니, 결국에는 상태가 안 좋네요. 일단 물은 줘보겠습니다. 또 부활할 수 있으니까. 생명은 끈질기잖아요, 생각보다. 책 읽으면 참 좋죠. 책 읽으면, 와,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책 읽으면 정말 기분 좋죠. 연가를 또 한다. 일단 앞에 거부터 치우면서 수분 날리면서, 자, 이제 저는 영도 응가를 치워야 돼서 카메라를 좀 끄겠습니다. 영도는 또 다음에 뵙죠.